아니.
뭐야, 나랑 합주하자.
지드래곤이
니도 천주교 아니야? 누구지? 맞지?
저 지금 살짝 냉담.
그래도 저도 약간 실
어? 뭐, 냉담? 어, 나는 가질 않아.
저도 약간 실 믿고 싶어요.
근데 저 가서 노래 불러요.
실에 의지하고 싶어요.
살짝 성가대.
나의 목적 아쉬울 것 없노라. 아니야? 맞잖아. 그건 뭐지? 그건 뭐지? 풀밭에 생기도 다 나고 맞잖아.
주님은 나의
밤에요.
어, 맞아. 그거, 그지? 어. 그거 하나 기억난다. <laughs> 몰라, 이 새끼야. 어. 아, 이거 올포전 들고 와. 알았어? 등자수 기본 문제 위주는 다 정리해야지, 그거는. 알았어? 그지? 어. 그, 씨발, 헬스 했으면 이제 깡다고 했어요, 이 새끼야. 어? 씨, 내가, 씨, 좀, 어?
쌤, 저도 헬스해요.
아, 그래? 응. 니도 좀 해야 될 것 같다.
저요?
어. 어? 그러니까.
해야죠.
어. 체력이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니도. 어. 그지? 어. 자, 갑시다. 어. 이게 뭐야. 이 정신은 몰라도 육체는 이건 안 돼. 그래서 해야 돼. 어.
36분 모르겠어.
어? 근데 그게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안에 근육이 들어있는 그 필요한 새끼들이 빠지기 시작하거든. 아, 그때부터, 그때 몸이 확 좋아져. 꾸준하게 해야 돼. 놓으면 안 돼. 놓으면 다시 옛날에 그 비실이 돌아간다. 아, 시험 기간마다 헬스 안 가?
그러면 안 돼.
아. 근데 그 정도는 막, 그러니까 그게 너무 지속시간 오래면 좀 위험한데, 근육 문제가 아니고 체력 문제거든. 그래서, 근데 그 다음에 또 계속 해야 돼. 하는 게 좋아. 아, 그건 괜찮아. 그렇게 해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하다 보면, 네 고3 때 되면, 킹왕 될 거야, 아마, 진짜, 체력. 어. 그렇게 된다, 진짜. 운동은 그래, 진짜로.
아, 이거 세 개.
세 개? 그죠. 뭔데? 니는 뒤에 넘겨봐.
네?
어. 저 뭐야?
41번까지.
어, 그러지. 어, 근데 안 하시고, 그지?
그러니까요.
어?
이거 건강하네.
얘네가 자고 잘게요.
죽여, <laughs> 자, 자, 어.
지금 알아서 안 나는
자, 갑시다. 어. 어. 자, 해볼게, 이거 보자. 어. 하나 봅시다. 어. 자, 이거 뭐, 계산 너희가, 계산 가서 다시 해. 알겠지? 자, 가자. 해볼게.
아니, 곱이 1024였는데 모든 항에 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야, 이거? 그래.
혼란.
뭐, 뭔 혼란이야. 뭐, 곱하면 되지, 모든 항을. 어? 아니, 곱하면 되지, 뭐가 문제야.
어떡해.
아니, 멍청. 야. 아니, 어쩌, 뭐라는 거야?
못 맞는 것 같긴
아니, 어차피 공비가 양수인, N개 수로 만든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 그럼 봐봐. 얘 어쨌든 4분의 1이고, 어?
네.
뭐, 여기 가서 16이잖아.
<laughs> 네.
느낌이 오잖아, 느낌이. 어차피 얘가 모든 항의 곱이 1024가 돼야 된다고.
네.
응? 아니, 공비가 저기서 돌아야 되는 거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잖아. 2의 거듭제곱이, 2가 아니지, 뭐, 4는, 4로 해도 되긴 되지. 4로 해서 뭐 1, 4, 뭐 이렇게 가도 돼. 그지? 어쨌든 간에 소인수가 2만 남아야 되는 거지. 곱했을 때 2의 10승이 나온다는 얘기는 저기 소인수는 2밖에 없어. 그럼 6 이런 건 택도 없는 거지. 아니, 들어갈 수가 없는 거잖아. 맞잖아.
네.
그럼 이제 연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럼 얘 둘이 곱해서 얼마야, 지금? 4잖아. 그럼 얘 곱해서 지금 2의 8승이 나오도록 네가 배치를 하는 거지. 맞나? 그럼 이거 <laughs> 솔직히 말해서 2를 곱해봐. 2를 곱하면 어떻게 돼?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거 2의 8승이 나오도록 n 잘 세팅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도 가능하지. 근데 4일 수도 있어.
근데 16 앞에까지.
어?
16 앞에까지.
그러니까 16 앞에 가면 얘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2의 8승 나오나? 아니, 2의 2승, 2의 3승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그러면 이게 안 되지. 그럼 요 앞에 있는 요거로 2의 8승이 안 나오잖아, 지금.
네.
맞냐? 안 나오지. 아, 그럼 앞에 뭐가 있어야 되나? 그럼 해봐야 되겠네. <clears throat> 가자. 그럼 A가 지금 4분의 1이야. 그지? A가 4분의 1이지? 그럼 AR에 얘는 몇 번째 항이야?
N 플러스 2.
N 플러스 2지? N항에서 N 두 개가 더 있으니까. N 플러스 2가 N 플러스 2랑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지금 16이 돼야 되는 거야, 맞나? 이렇게 되고, 그지? 맞지? 그럼 이제 넘어가면, 그럼 이제 R에 N 플러스 1승이 2의 6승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지금. 맞잖아. 그지? 어. 그치? 이렇게 되고, A는 A 총 나와 있고. 자, 그럼 이제 이게, 여기서 저 남은 놈은 이제 그 다음 거는, 원래 쟤는 가면 4분의 1 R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얘는. 맞나?
아,
얘는 이제 4분의 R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4분의 R 3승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맞지? 얘가 1항이고, 얘가 A1이고, 얘가 A2고, 얘가 A3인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럼 AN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맞나? 맞지? 그러면 이제 이걸 다 곱해래. 다 곱하면 2의 8승이 나와야 되는 거지.
네.
그지? 2의 8승. 그럼 얘는 가면 4가 몇 개 있어? 4에 n승 있고, 얘는 R에 1에서 n까지 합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나와 있잖아.
네. 어.
요게 2의 6승. 맞지?
네.
그 2의 6승 있고, 거기에 N승 더 있는 거지. 그렇죠? 그럼 이제 2의 6승 하자. 얘는 이렇게 되네. AR에 N승에 R에 N 플러스 1승에, 곱하기네. 그럼 얘는 R에 N 플러스 1승에 2분의 N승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곱하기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얘가 근데 2MS?
2.
2의 6승이고 얘가 4의 N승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는 2의 6승이니까 얘는 하면은 2의 3n승 이렇게 되지. 아이씨. 8의 N승 되는 거지. 근데 밑에가 4의 N승이었잖아. 그러면 2의 N승인 거지. 걔가 2의 8승인 거 아니야?
N 8.
N이 8인가 보네. 어. 그지? N이 8이면, 그럼 N이 8이면, 왜 8 넣어주면 되지? 8 넣어주면 R 9승이 2의 6승이니까 R은 2의 3분의 2승 이렇게.
R 9호.
끝이네. 답 적지 말고 다시 풀어봐. 알겠지? <clears throat> 그렇죠? 36번. 36번? 이거? 이건 또 왜? 응. 가자.
저희
봐봐, 니가 딱 27번 4점짜리, 그지? 고1 학평, 그지?
B
이제 9월 평, 아, 11월 평가 진짜 11월 모의고사 진짜. 9월, 11월 치잖아, 그지? 자, 봅시다. 네, 이렇게. 아, 얘는 뭐야?
A B 마이너스 C 저 상태 저 상태 어떻게 해야 될지.
어. 나도 모르지. 가자. 잠깐만, 이제 등비수열 이루니까 B제곱은 AC, 그지? 어. 그럼 이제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데, 뭐 쓸 게 없네. 그지? 쓸 게 없네.
최대값이니까.
최대값을 K라 하자, 이렇게 했네. K를 구하는 거네. 그지? 여기서 이제 최대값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럼 이렇게 하자. A, 이렇게 했으니까 좀 짜증나니까, A, AR 이렇게 한번 써볼까? AR 제곱 이렇게 쓰면. 아니면 이렇게 써도 돼. R분의 A, A, 그 다음에 AR. 이렇게 써도 되지. 맞지?
네.
뭐든 해보자. 그럼 요거는 A, 요거는 좀 말하는 거야. 얘는, 얘니까 얘는 얼마야? 얘는 A분의 얘를 쓰면 AR 빼기 AR 제곱 이렇게 되고, 그럼 결국에 A는 없어지니까 R 마이너스 R 제곱이지.
네.
얘가 얘인 거지.
네.
왜 최대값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어차피 얘가, 지금 얘가 얘잖아.
네.
그럼 얘의 지금 최대값을 먹고 있는 거잖아. 맞잖아. 맞잖아. 얘 이참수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아래 볼록하잖아. 위로 볼록하잖아.
네.
이거 아니야, 이거. 이 참수. 아, 2분의 1이겠네. 맞지? 뭐, R 2분의 1이어도 상관없잖아. 그럼 2분의 1 집으로 처음 내는 거 아니야? 그럼 2분의 1인가 보네. 2분의 1인가 보네, 뭐. 아니야? 그럼 되겠네. 2분의 1이가 뭐고, 맞지? 이거 맞지? <clears throat> 뭐, 그렇게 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몇 번? 30, 47번? 요거 뭐, 요거인 거야? 자, 보자. 이게 뭐야? 첫째 항과 공차가 0이 아닌 등차수열이, 등차수열. 등차수열에 대해서 세 항이 이 순서. 근데, 자, 이거 봐봐. 야.
네.
마지막에 묻는 게 뭐야?
23.
그러면 지금 봐봐. 저기서 저게 등차수열인데 저 세 항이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하면 A하고 D에 관해서 문자 몇 개 나와? 아니, 제가 등차수열이니까 A 플러스 뭐 D 뭐 A 플러스 4D 뭐 이런 식일 거 아니야. 그거 가지고 등비수열 이룬다 했으니까 뭐 중간에 그 제곱이 양쪽 꼭 같다 하면 어쨌든 AD에 관한 식이 몇 개 나온 거야?
저 할 수 있어요.
조용히 닥치고 들어봐. AD에 관한 식이 몇 개 나와? 한 개 나오, 뭐 어디서 두 개 나오는데? 뭐 제발 내에서 뉴런을 거치지 않고 막 내뱉지 말고, 어? 전두엽과 후두엽을 다 이용하라고. 왜 두 개가 나오는데? 한 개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문제 파악을 하라고. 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대. 아니야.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아, 그렇게 메타인지가 안 떨어진대. 심리학적으로. 아이씨, 발 진짜, 그치? <laughs> 자, 씨, 내가 지금 뭐 유치원생 하는 것도 아니고, 그치? 아, 유치원생, 아, 이제 어린애 있으면 그럼 조심, 어린애들 있잖아. 니뭐, 너 어릴 때. 그게 아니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확 죽어버린대, 메타인지가.
저 그래서 울었어요. 그때. 엄마가 저한테 엄청 그랬어요.
아, 그래서 저 모양이구나. 자, 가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댔어. 아, 이렇게 얘기하지 말라 그랬어. 아니야. 그래. 엄마도, 좀 엄마도 화가 나셨겠지만, 그지? 그러시면 안 되는 건데, 그지? 응. 가자. 자, 봐봐. 자, 그럼 어쨌든. <laughs> 요새 쓸데없는 것도 막 배우고 있어가지고. 이제 가보자. 해보자. 공부하는 게 너무 많아요. 요새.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저건 A 플러스 D. 그러니까 이제 얘가 A 플러스 4D잖아. 얘가 A 플러스 11D야, 그지? 그럼 이제 얘의 제곱이, <clears throat> 뭐, 지금 주어진 조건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식이 얘밖에 없다고. 뭐, 얘가 문제가 긴 것도 아니고, 맞잖아. 근데 우리가 마지막에 구하는 건 어쨌든 뭐야?
네.
비율을 구하는 거야, 비율을. 그러면 관계식 하나만 있어도 비율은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 그 얘기라고. 알겠어?
어? 아, 뭐 상관없잖아. 어쨌든 간에 비율을 구하는 얘기잖아. 그럼 결국 이 AD에 관한 관계식이 하나만 있어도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지. A는 4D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돼? A에다 4D 넣으면 결국에 D는 약분된다 이 말이야.
제가요 증차 수열 이거를 아니 그 밑에 등비수열 보고 AR로 구하고
넌 진짜 내 반지가
<laughs> 그래서 안 나오는 거였어요.
그지? 그치?
넌 진짜 내 반지가.
오케이? 자, 그래서 요번 주에 마무리를, 이거를 올포전을 거의 마무리를 하겠다 이 얘기야. 내가 시그마까지 숙제를 낸 거는.
네.
알겠어? 그래서 요거 정리를 다 해와야 된다. 알았지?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고생했다.
아,
여기까지 하자. 끝.
뭔가 100일 것
네, 이거 보세요.
이게 뭐야?
네이클럽.
선생님 제
아, 죽은 거야?
네,
에어팟 케이스
어.
제가
딱 귀엽죠?
그럼 지금 두 번째 얘기하고 있다.
<laughs> 근데 이거 대가리 빠졌어요.
이제. 어?
네?
아니, 잠깐, 스톱.
아.
아니, 하는 거야.
<laughs> 저 지금 숙제 내주셨는데?
아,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 스톱. 그 넓이도 숙제 내야지.
아, 넓이요?
근데 넓이는 조금 내가, 이거는 좀 어렵거든.
네.
그래서 그 넓이 파트 펴봐, 잠깐 펴봐. 몇 개 좀 뺄게, 지금은.
근데 넓이 몇 개 없던데?
그건 몇 개 없지? 몇 개 없지 않나?
네.
5개?
우리 어디까지 했나? 18번까지 하지 않았나?
맞아, 19번까지 했고 19, 20.
20, 21, 22, 23, 4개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23? 23 안, 쌤 안 주셨어요.
아, 23 많이 말했나? 아, 23은 일단 놔두고.
네.
무슨 일이냐고요?
20, 21, 22? 맞지?
네.
그 다음에,
24, 25, 26.
이거 다잖아.
네.
어이, 몇 개 안 되네. 근데 그 26번은 좀 많이 어렵거든?
네.
일단은 심화를 찾을 수 있는 거 찾아봐.
네.
19, 20, 21?
100조.
아니, 이거 하고, 어차피 일반화까지, 그 시그마까지 다.
100. 4.
그러면 어디 한다?
4. 23번 빼고.
101, 102, 103을 하라고, 그냥. 아, 100, 101 이걸 하라고. 알겠지? 오케이? 아, 여기까지 했어.
네.
오케이. 텀이 좀 되는 만큼 열심히 하고 와야 돼.
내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어. 내일 이거, 내일 무슨 요일이지? 오늘 수요일이가.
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수요일.
잠깐만요.
그래. 응?
네.
그렇네. 진짜네. 해봐.